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내 곁에 있는 사람과 또 내가 믿는 주님이 더욱더 새롭고 또 경이롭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마태복음 십삼 장 마지막입니다. 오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의 말씀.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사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가 정말 이렇게 가까이에 있는 것은 그 소중함과 가치를 제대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그것을 잃게 되었을 때에야 비로소 그 소중함을 깨닫곤 합니다. 아, 매일같이 막 지지고 볶으며 사는 내 가족, 또 내 일, 그리고 내 교회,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그 소중함을 때때로 깨닫지 못합니다. 심지어 그 가치를 낮게 평가하고 오히려 무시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너는 내가 잘 알지. 그래서 잘못된 판단을 합니다. 정작 가장 가까이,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그 진가와 소중함을 잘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경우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의 모습이 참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바닷가에서 하나님 나라 비유 설교를 마치신 뒤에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모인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새롭게 해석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음을 선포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메시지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인간적인 예수에게 있었습니다. 아, 그 목수질하던 요셉의 아들이구나. 그들이 이전에 알고 있었던 그러한 시선과 기준과 잣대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평가하였습니다.
아, 나 저 예수를 어릴 때부터 봐서 내가 잘 아는데, 그런데 어디 가서 성공을 했나? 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르침을 듣고 있지? 어, 저러 많이 그새 공부를 했나? 참 지혜로운 말씀을 하네. 예수님이 누군지 이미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결코 메시아가 될 수 없었고, 더더군다나 하나님은 더더욱 될 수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는 나사렛 동네에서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불쌍하게 살았던 요셉 집안의 장남일 뿐이었습니다. 이들의 귀에 예수님의 메시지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주신 듯한 능력에 놀라기만 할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고향 사람들의 이러한 반응에 크게 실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무지 믿지 않으려고 하는 이들, 배척하려는 이들을 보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서나 존경을 받는 선지자도 자기 고향과 자기 집에서만은 존경을 받지 못한다. 예수님께서는 고향 사람들이 당신의 말씀을 듣지 않자 그들에게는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이렇게 바라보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 나사렛 사람들 참 어리석구나. 예수님과 저렇게 가까운 곳에서 함께 지냈으면서도 어떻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수 있지? 어떻게 저렇게 무심하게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떠나 보낼 수가 있지? 뭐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나사렛 사람들이 특별히 더 어리석고 특별히 더 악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도 만약 그때 나사렛 사람들과 그때 그곳에 함께 있었다면 이들과 똑같이 예수님을 배척하는 사람이 되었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오늘 말씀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나태주 시인의 아주 유명한 시가 하나 있죠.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우리는 내 곁에 있는 누군가를 깊이 자세히 살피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의 뿌리는 어떠한지, 그 사람이 어떤 귀한 장점들이 있는지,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를 사실은 잘 살피지 않습니다. 또한 그 사람을 오래도록 보는 것은 더더욱 어려워야 합니다. 그러면서 너무 쉽게 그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단정지어 버립니다. 사실 반대로 어느 누군가가 나를 그렇게 판단하면 기분이 별로일 것입니다. 네가 나에 대해서 얼마나 안다고 그래? 이런 마음이 솟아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뒤돌아서서 다른 사람은 똑같이 그렇게 쉽게 판단해 버리곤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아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 사람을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전혀 내가 그 사람을 모르고 있었구나 하는 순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알아가기 위해서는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서도 또 오랜 시간이 그만큼 필요합니다. 사람 앞에서 또 시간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그렇게 자세히 볼 때, 오래 두고 볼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비로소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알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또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놓치게 되면 알아도 알지 못하게 되고 보아도 보지 못하게 되며 들어도 듣지 못하게 됩니다. 나사렛 사람들의 실수는 예수님을 알고 있었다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집안과 가족들을 알고 있었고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알고 있었고 예수님의 상황과 형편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예수님을 깊이 그리고 자세히 살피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정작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고 또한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을 조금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러한 일들은 사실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그대로 재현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이름, 또 익숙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조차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안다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들도 웬만하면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익숙하다고 해서 그분이 누구인지 진짜로 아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이 익숙하고 또 이미 다 알고 있다 하여도 어떤 순간 전혀 새롭게 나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고 이러한 주님의 말씀이 날마다 새롭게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내 곁에 있는 이들을 더 자세히 보고 또 더 많이 사랑하면서 그렇게 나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새롭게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착각했지만, 그래서 그 편견 때문에, 그 착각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저희들 이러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이 새롭게 다가올 수 있도록, 또 그 주님의 말씀들이 새롭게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감화시킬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새롭게 그들을 사랑하고 새롭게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